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 무료 강의 이제 15강 시리즈에서 첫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무료 강의는 요번에 위즈덤에서 출간되고 있는 어휘 1200, 토익 어휘 1200을 이제 혼자 독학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출간 기념해서 이렇게 쭉 준비해 본 그런 강의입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토익 어휘 1200. 토익 시험에 나오는 어휘의 개수가 대략 한 1200개 정도 된다. 자, 이런 얘기인데 굉장히 많을 것 같았죠. 어라 1200개밖에 안 돼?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1200개면 많은 거 아니야? 적은 거 아니야? 뭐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럴 거예요. 자, 우리가 대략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중학교 때 처음에 중학교 1, 2학년들이 들어가서 단어를 500개, 1000개 이렇게씩 외우고 들어가요. 그래서 중3쯤 되면 거의 3000개, 5000개 이 정도 외우게 되고요. 그 다음에 고3쯤 되면 10,000개, 15,000개 이렇게 외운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뭐 그 외에도 편입, 공무원 뭐 이렇게 각종 목표를 갖고 가면 단어 수가 더 늘어나요. 그래서 막 어떤 책들 보면 무슨 어휘 22,000 이런 식으로 이런 책들도 나오게 되죠. 자, 그거에 비하자면 토익에 나오는 어휘가 1200개라고 한다면 생각보다는 그 수가 굉장히 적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토익 공부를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느 정도 이렇게 공부해 오신 분들도 다 공통점으로 느끼는 점이 하나 있는데, 자, ABCD를 보고 있으면 어서 많이 봤어요? 어서 많이 봤는데 답만 안 나오죠. 이게 우리가 공통적으로 겪는 부분이에요. 공부하기가 굉장히 짜증이 나요. 왜냐하면 딱히 사전을 보자니 뭐 아는 단어 같기도 하고 처음 보는 단어는 아니니까, 그렇다고 그냥 풀면 또 답이 안 나오고, 그 사전을 딱 찾아보면 뜻이 되게 많죠. 단어 하나의 뜻이 막 20, 30개씩도 붙어있고, 그러면 이 단어들 중에 뭐가 지금 문제 나왔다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공부할 때 우리가 중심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토익의 어휘는 그 공부 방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공부 방법에 맞춰서 몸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셔야지, 수능 때 했던 단순히 자, 오늘은 단어 100개씩 외워야지, 뭐 단어 영어 단어 하나, 한국어 뜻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외우신다고 해서 시험에서 고득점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토익 시험에 나오는 단어는 몇 개 되지 않는다. 대략 한 1200개 정도 된다. 하루에 20개씩 공부를 하시게 됐을 경우에 한 30일 한 달 정도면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는 양이죠. 자, 그렇지만 그 단어들이 공부하는 게 수능 스타일과 달라서 까다롭다. 왜? 수능은 단어와 단어 뜻을 외우면서 독해를 위주로 공부를 했는데 토익은 뜻을 외운다기보다는 그 1200개의 쓰임, 언제, 누구와 어떻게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힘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책에 대해서 잠깐만 더 설명을 해드리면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자, 토익 시험에 나오는 A, B, C, D에 나오는 단어들이 1200개 정도 된다. 걔네를 공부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책인데 작업 기간이 거의 2년 이상이 걸렸어요. 왜 2년 이상이 걸렸냐면 이 책이 다른 이제 영문법 책이나 이런 책들과 달라서 사전이 말해주지 않는 것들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대략 몇 년도에 언제 누구와 어떻게 출제됐고 보기에 누구와 같이 나왔을 때 난이도가 높았어요. 이런 것들을 찝어주는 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다른 분들이 도와주실 수 없어서 저 혼자 <laughs> 끼역끼역 하느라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 책이에요. 대략 한 15년치 문제들을 놓고 반복되는 ABCD를 다 제거한 다음에 반복적으로 나온 기출문제 중에 많이 등장한 애들을 위주로 해서 쫙 앉혀보니까 1200개 정도 된다. 그럼 이걸 공부하고 나면 자, 실제 시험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느 달에 몇 년도에 어느 달에 시험을 보시든 대략 적중률이 한 97%, 8% 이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토익이라는 게 문제은행식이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왔던 애들을 잘 모아놨다가 또 내고 또 내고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책 저 책을 많이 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토익 공부하시는 분들은 한 달 정도 잡아서 이 1200개를 완전히 마스터를 하고 나면 내가 시험장에 가서 딱 문제를 봤을 때 내가 알고 있는 단어, 봤던 단어들이 다시 나오고 이러면서 점수가 올라가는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근데 이 책에서 놓치는 단어들은 한 대략 3%. 우리가 3%라고 얘기했을 때 5, 6를 기준으로 얘기해 봅시다. 52문제면 보기가 A, B, C, D를 합쳤을 때 4개씩 200개가 넘겠죠? 그 중에 한 대여섯 개 정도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이 책에 있는 단어들이 다시 출제된다는 걸 여러분들 직접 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우리가 딱 타이트하게 잡아서 한 달 이렇게 잡아서 1200개 어휘를 딱 정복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서 대부분의 단어를 내가 준비한 상태에서 자, 문제를 딱 볼 수 있게끔, 그래서 고득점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어느 달에 시험을 보시든 간에 자, 예를 들어서 파5를 기준으로 얘기해 볼게요. 파5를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 문법 문제, 문법 구조 이런 것들이 자, 절반 정도를 차지하게 되고요. 어휘가 절반 정도를 차지하게 돼요. 그렇지만 그 40문제 중에 절반 정도를 차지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딱 나누기가 힘든 게 자, 토익의 어휘 문제들은 복합성이에요. 그러니까 그 단어의 뜻만 갖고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문법적인 특징, 논리적인 특징, 관련 단어, 언제 누구와의 실제 응용력 이런 것들을 다 묻기 때문에 어휘라고 해서 이건 어휘니까 외우면 돼가 아니라 문장 내에서 녹이는 훈련을 많이 해주셔야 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좀 문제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건 자, 우리가 어휘 문제를 크게 셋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자, 파트 5에 나오는 어휘 문제를 첫 번째는 순수하게 뜻을 묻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그 뜻을 갖고 묻는 문제가 있는가 하면, 자, 문법적인 요소, 품사적인 요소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서 나오는 문제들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문장 중에 자, 넣고 논리적으로 앞에는 뭐가 있어? 뒤에는 뭐가 있어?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뭐가 들어가야 문장이 완성이 돼. 이런 세 가지 유형의 문제로 우리가 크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ABC를 딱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건 어휘라고 하기도 뭐하고 문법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결합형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휘라고 해서 단순히 뜻만 외우는 게 아니라 문장에 넣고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가로로 묶고 지운다. 이렇게 이 수식어구거든요. 장식이에요. 장식. 자, 장식구는 다 떼고 뼈대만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주어 자리가 되고 여기가 무슨 자리가 되느냐? 동사 자리가 되죠. 그러면서 A, B, C, D를 봤는데, 자, A, B, C, D가 다 명사예요. 그렇죠. 다 명사인데 일단 천천히 얘기를 해보실게요. 여기에 보니까 문법, 품사적인 요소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A, B, C, D가 다 명사야? 그러면 뭘 생각해 봐야 돼? 이런 궁금증이 들죠. 품사적 요소란 게 뭐야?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명사 어휘는 가산이야? 불가산이야? 사람이야? 사물이야? 이런 것들. 난 이런 게 싫어. 싫어도 어쩔 수 없어요. 자, 토익을 공부할 때는 뜻보다는 그 단어를 적절하게 넣느냐의 문제거든요. 내가 단어를 사전을 찾았어. 그랬더니 attendant, attendee 다 비슷비슷한 뜻으로 나와. 토익은 자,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게 단순 무식한 시험이 아니에요. 어떤 시험이 아니야? 그냥 넣고 드립다 해석만 하면 답이 나오는 그런 시험이 아니라 토익은 자, 내가 필요한 단어를 사전을 찾았어. 대충 단어는 다 찾는데 자, 그걸 늘어놓고 sentence를 만들어 봐. 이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뜻은 오히려 잘 안 물어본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물어보더라도 기본적인 뜻만 물어보는데 가장 지문의 핵심은 뭐예요? 네가 필요한 단어를 찾았으니까 적절하게 문장 안에 넣고 완성을 해봐. 이러는 시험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딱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하느냐? Attendant 뜻이 뭐예요? 참가자? 이런 게 아니라 중요한 건 attendant는 사람 명사고 사람 명사는 가산 명사니까 관사나 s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오류가 났다. 자, attendee 진행하는 사람이죠. 어쨌든 이것도 사람 명사니까 자, 관사나 s가 있어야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남았어요.
그러면 얘는 이제 이거랑 관련된 문제인 거 알겠어. 근데 둘 다 명사잖아요. S 붙였잖아. 사람 명사라서 자, S를 붙였잖아. 그럼 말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제는 뭘 갖고 들어옵니까? 논리적인 걸 갖고 들어오죠. 자, 사람들이 모여서 사람들이 reach한 거예요. 사람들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열심히 가가지고 2000이라는 숫자에 다다른 거예요. 그럼 2000명이 2000명이 아니라 자, 주어가 사람이란 얘기지. 사람들이 reach 그랬으면 어떤 장소에 다다르다 그럴 때 쓰는 건데 2000에 다다른 게 아니라 뭐가? 참석률. 자, 그 참가하는 사람들의 비율, 참가자들의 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자, 얘는 전체 참가한 사람들의 수나 비율을 나타내는 거죠. Attendance가 2,000명이 됐다 이런 뜻이고요. Attendees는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이 2000이라는 숫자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다 같이 손에 손잡고 마라톤 하듯이 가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걸 논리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주어가 사람이 나와야 되느냐, 추상명사가 나와야 되느냐, 사람들이냐 아니면 그 수치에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보실게요. 이런 문제가 딱 나오면 내가 생각했을 때 attendant를 넣으니까 말이 되는 것 같아. Attendee를 넣으니까 말이 되는 것 같아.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attendant는 왜 줬을까? Attendee는 왜 줬을까? 자, 내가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뭘까? C하고 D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복합성으로 품사적 특징. 뜻 알아야지. 참가자. 뜻 알아야지. 근데 품사, 명사니까 가산이야 불가산이야. 그 다음에 이 주어가 사람이어야 돼? 아니면 어떤 추상적인 숫자나 비율이어야 돼. 주어가 누구여야 돼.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다시 한 번만 해보실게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뜻은 알아야 된다고요. 순수하게 뜻은 알아야 하는데, 순수한 뜻은 알아야 되는데. 그럼 하나하나 해볼까? 참석하다, 등록하다, 가다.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또 참석하다. 그 다음에 또 뭘 알아야 된다고요? 품사적 특징. 자, 아까의 품사적 특징은 명사였어요. 그럼 명사는 뭐가 중요하다고? 가산이야? 불가산이야? 이런 게 중요하다며. 그럼 동사는 뭐가 중요할까요? 자, 동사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하고 뭘 얘기할 거예요? 자동사야? 타동사야? 몇 형식이야? 난 이런 게 너무 싫어. 싫으면 공부하지 말아야지. 자, 목적은 뭘 받아? 전치사는 뭘 받아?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토익 시험에 나온 동사는 200개가 되지 않아요. 얘가 만약에 어려운 단어를 뜻을 물어보려고 마음먹고 나왔으면 이것보다 훨씬 더 어렵게 출제했을 거예요. 그럼 맨날 보던 단어를 또 줄 때에는 상대가 뭘 원하니까 냈던 거 또 내고 냈던 거 또 내는 걸 거 아니에요.
자, 동양의 언어들은 대부분 의미어기 때문에 뜻만 중요해요. 대충 뜻이 맞으면 쓰면 돼. 그런데 이런 영어권은 조합어예요. 기능어고. 그래서 정확한 용도에 맞춰서 넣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그 다음에 자동사, 타동사 이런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아니 뭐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되지. 뭐 이런 거. 자, 그렇지만 우리가 과연 영어를 못하는 뇌를 갖고 있느냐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영어를 잘 못하는 뇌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가치관이 좀 달라요. 우리는 뜻이 중요하지 사람이야 사물이야 가산이야 불가산이야 이런 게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 자, 뜻이 중요하지 자동사야 타동사야 몇 형식이야 이딴 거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러나 앞으로는 그런 걸 좀 중요하다고 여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뜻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다 아는 거가 대부분 나올 건데 거기에 제가 더해드리는 게 뭐예요? 순수하게 뜻은 아는데 자꾸 놓치는 거. 여러분들이 자동사야 타동사야 어쩌고저쩌고. 자, 그걸 잡아드릴 거예요. 다행인 건 그 대신에 나왔던 게 또 나온다는 거. 불행인 건 근데 내가 아는 걸 안 물어본다는 거. 내가 아는 건 뜻을 아는데 얘는 자꾸 이런 걸 물어본다는 거. 자, 그래서 이거를 반복적으로 저랑 같이 강의를 하면서 들어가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 뒤에 more than, 자, 세미나를 쓸데없는 거 다 빼고, 자, 목적어가 뭐가 된 거예요? 자, 세미나를 참석한다 이렇게 됐단 말이죠. 자, 그런데 너는 자, 뭘 데려와야 돼? in을 데려와야죠. go, for나 to나 이런 게 나와야죠. participate는 in을 데리고 와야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동사야, 타동사야. 얘네들은 자, 다 자동사로서 무엇을 동반해야 목적어를 받을 수 있어요? 전치사를 동반해야 목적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나랑 앞으로 공부를 하는데 1200개 단어를 공부를 하는데, 자, 1200개 단어를 공부할 때 뭘 공부해야 될까요 도대체? 저랑은 그것만 맞추시는 거예요. 뜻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자, 뭐가 나옵니까? 자동사야, 타동사야, 가산이야, 불가산이야 이런 걸 제가 계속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게 좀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어서 많이 나왔던 단어를 출제 포인트를 잘 잡아서 놓치지 않고 이제 들어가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participate를 알아. 자, 그 네가 아는 건 참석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내가 해주는 건 뭐야? 걔는 출제될 때 자동사라서 전치사 in이 있어야 돼. 이건 내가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맛보기 문제 풀어보고 계십니다. 저랑 여러분들이랑. 자, 이런 것들이요. 해석을 해보면 있잖아. 증가했는데 어떻게 증가했어? 라고 얘기하면 Markedly 증가했어. 자, prominently 증가했어. Extremely 증가했어. 다 말이 되잖아요. 이렇게 된다. 그렇지만 제가 앞으로 잡아드릴 건, 자, 너는 형용사만 수식해야지 동사는 수식하면 안 돼. 자, extremely 증가했다. 얘는 뭐하고 동의어냐? Very하고 동의어예요. 근데 increased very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 왜? 얘네들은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근데 increased 동사잖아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는 또 어떻게 달라요? 사전을 내가 찾아봤어. 둘 다 어떤 뜻이 나와? 두드러지게 이런 뜻이 나와. 눈에 띄게. 근데 자, 얘는 어떻게 증가한 거야? 눈에 띄게 두드러지게 정도, 상태, 움직임 이게 폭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증가했어? 많이 감소했어? 아니면 많이 변화했어? 근데 이건 정말 비주얼을 얘기하는 거야. 시각적으로 눈에 띄는 거야. 간판을 내다 걸 때 어떻게 내다 걸어? 눈에 띄게 내다 걸어야지. 둘 다 눈에 띄게란 뜻이지만 얘는 자, 뭐 locate 어디 위치시키다 아니면 걸다 뭐 보여주다 이럴 때 눈에 띄게 비주얼하게, 얘는 그게 움직임의 폭이 큰 거 이럴 때 쓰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랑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뜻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언제 누구와 주제들을 계속 잡아드려요. 그런데 한계가 있겠죠. 1200개를 아무리 나온 게 또 나오니까 금방 해 라고 얘기해도 하루에 20개씩 제가 30일 강의를 해드릴 수는 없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는 자, 지금 요 강의 끝나면 한번 markedly를 섹션을 찾아보세요. M 섹션을 딱 찾으면 거기에 지금 방금 제가 한 설명. 그러니까 markedly 단어의 뜻인 눈에 띄게 두드러지게가 나오는 게 아니라 자, 거기 책을 피시면 뭐라고 나와요? 얘는 prominently와 보기에 같이 다니며 자, markedly는 increase, change, decrease 이런 동사와 같이 쓰고 얘는 누구와 나오면 답이에요가 여러분들 교재에 자, 정리가 돼 있어요. 그게 일반 토익책과 여러분들 교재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초반에만 공부하시기 쉽게 이제 중요 단어들을 위주로 책을 보는 법과 같이 해서 이렇게 공부하는 법을 잡아드릴 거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랑 이제 가볍게 한 10분, 15분 이렇게 보신 다음에 혼자서 그 방향에 맞춰서 수업을 혼자서 독학을 좀 하시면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계속 강의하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교재를 보세요. 자, 교재를 보시면 이 교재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느냐. 기본 뜻 당연히 나오죠. 근데 잘 보시면 제일 먼저 뜨는 게 자, 뜻에 명사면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이게 먼저 나올 거예요. 자동사, 타동사 이게 먼저 나와요. 자, 책을 찾으시면 그게 출제 포인트니까. 그러니까 자동사이기도 하고 타동사이기도 하고 가산이기도 하고 불가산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시험에 뭘로 나와가 딱 집어질 겁니다. 그러면서 자, 얘 동사 말고 얘 때문에 나오는 다른 단어, 명사는 뭐, 형용사는 뭐 이런 관련 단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누구와 같이 출제된다가 쭉 정리되어 있습니다. 뭐가 있어야지 같이 답이 된다. 그러면서 이 단어를 기준으로 역대 이래로 지난 15년 동안 토익 시험에 나왔을 때 가장 까다로웠던 문제는 뭐다? 그래서 문제를 실제 기출에서 약간 변형이 돼 있겠죠? 변형돼 있는 문제들을 위주로 해서 자, 실전 감각을 익히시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서 같이 나오는 단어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출제 포인트. 그래서 이게 네이버 두드리면 나오는 사전적 의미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죠, 책이? 네, 그래서 이걸 초반에만 제가 좀 같이 잡아드리고 그리고 한 달 정도 계획을 잡아서 한 달 안에 토익을 끝내고 그 다음에 할 것도 많죠, 우리가. 뭐 공모전에 취업 면접에 스터디 할 게 너무 많은데 가능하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